불이 딱 좋다. 너무 세지도 않고.
응.
억새가 굉장히 키가 컸다. 그치?
응. 여기가 좋겠다, 그치?
여기?
어우, 이 칼은 너무 날이 섰어?
난 저번에 굴 까다가 칼 다 망가지는 거 아닌가 했는데.
아니야. 이제 슬슬 먹을 준비합시다.
다 했슈? <laughs>
가브리살 오래간만에 먹네.
응.
그래도야 오래간만에 이렇게 따뜻하니까 너무 좋다.
맞아. <laughs>
밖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.
맞아. 오랜만에 숯불 삼겹살 먹네.
불이 딱 좋다. 너무 세지도 않고.
응. 맥주도 한잔 할까?
좋지? 이제 슬슬 먹어도 되겠다.
맛있겠다.
그지?
이거 매콤한 쌈장이래.
그래?
응.
뭐 고추장하고 섞었대?
그렇겠지? 맛있어?
고추장이야.
그래? <laughs>
맛있네.
응, 맛있다.
근데 바람은 부는데 불 옆에 있으니까 따뜻다.
응.
이게 물줄기가 없어가지고 저 안에 들어가서 구운 것 같은데.
그래? 갈대 안에 때가 없어야지.
꽤 남았다.
아니.
아, 오래간만에 고기 구워 먹었네? <laughs> 그지?
맞아.
하얀 게 없대도 갈대고, 그지?
갈대. 응, 응. 갈대가 키가 더 크대.
비슷한가? 근데 동물 발자국 쪽으로
갈대랑 어떻게 하는 재밌어.
안 붙어?
어. 이러다 그냥 쑥 뺄 것 같아. 저기 뭐야, 아까 그 장작은 하나도 안 꺼냈어?
안 꺼냈지. <laughs> 야, 따뜻하다.
따뜻해?
어.
바람 안 불어?
바람이 안 불어. 그리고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또 틀려, 느낌이.
그래?
응. 저 닭을 여기다 넣을까?
아, 뜨거, 뜨거, 뜨거.
이렇게 해야 맛있게 먹지. 귀찮은 건 내가 할 테니까 자긴 맛있게나 먹어.
어휴, 손 씹쓰네.
<laughs>
게살 맛죽이네.
응. 진짜 오리지널 게살.
1월달에 이렇게 볕이 좋아.
봄 같아, 봄.
아주 좋네. 자, 이제 먹읍시다. 씨, 게딱장이 아무것도 없네.
귀찮아. 맛있다.
맨날 <laughs> 그랬다가 저랬다가.
아, 사람들이 많이 왔네.
바람 쐬러 나온 줄 알았어. 눌러.